아, 힘들어.
JP모건 전략가 비트코인 가격 폭락 끝나지 않았다. BTC 삼만 달러 하회할 수도. 글로벌 투자은행 아이비 제이피모건의 니콜라스 파니지르조글루 니칼레아스 페니저트자글라우 전략가가 비트코인 비코인, BTC 가격 폭락은 끝나지 않았다고 말했다. 파니지르조글루는 최근 고객 대상 리서치 노트에서 기관 수요 약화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금 대비 변동성 비율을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중기적으로 midterm 이만 사천에서 삼만 육천 달러 사이에서 거래될 것으로 전망했다. 전략가는 오월 십구일 암호화폐 급락장 여파로 기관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에 나서는 것을 꺼리는 것 같다고 말했다. 다만 제이피모건이 보는 비트코인의 장기 이론적 목표가는 여전히 십사만 오천 달러라고 덧붙였다. 앞서 제이피모건은 비트코인이 오 개월 최저치인 삼만 달러까지 하락하면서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보다 금을 선호하고 있다고 분석한 바 있다.
네, 안녕하세요. 족같은 사태.